오늘 불꽃놀이 전에 우리가 안전하게 콘서트를 즐기면서 함께할 우리 대망의 대미를 장식할 가수는 우리 대한민국에 함께한 온 세월 여러분 코요태 예 무대입니다. 코요태 와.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자, 1, 2, 3, 박수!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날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만에 그대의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춰서요.
요, 빽가 신나게!
지난 일들 모두 잊어버려요. 원치 않던 만남으로 가득했던 그런 날들 우리 이제 지금은 같이 노래 불러요. 그렇게 그리던 당신과 만난 날.
외칠게요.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같아 얼굴 같아 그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흘러 흘러 시간 속에 묻혀진대도 얼굴 같아 그대로 살 수만 있다면 죽어서도 행복한 비둘기처럼 그냥 지금 이대로 멈췄어요.
감사합니다.
네.
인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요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와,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주셨어요.
네.
아,
네.
저희 들어오는 길에 깜짝 놀랐어요.
감사합니다. 네, 네,
왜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실 거라고는 사실 생각도
네.
그렇죠. 네.
못했고, 지금 운동장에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지금 저 옆에
아, 저기,
옆에도 지금 꽉 찼습니다, 지금.
엄청 많은 분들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아, 저기도, 네.
반갑습니다. 야, 오늘 정말 이 공연 보면서 놀기 좋은 날씨입니다. 딱 날씨가 좋네요.
네.
원광 새마을금고 이제 창립 45주년 기념으로 이제 익산 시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이제 새마을금고 이제 임직원분들 여러 가지 좋은 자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네네. 와우. 예, 예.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자리에 이제 저희가 초대돼서
네.
예, 예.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게 된 거예요.
아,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여러분 저희 보고 싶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도
예.
네.
익산은 좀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오면서 너무 설렜어요.
맞아요.
오늘은 또 얼마나 즐거울까.
그렇죠.
네.
그 날씨가
예.
와.
선선하니
네.
최고입니다.
네, 공연 즐기기 좋은 날씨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여러분 저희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아, 그래요. 어우, 다행이네요.
그러면 이제 저희한테도 저희 목소리가 잘 들리게 조금만 음향 감독님
네.
네.
예.
그 인이어에 저희 마이크 소리만 조금만 키워주시면 제가 노래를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쎄, 예. 맞습니다.
네.
제 목소리가 조금 안 들려가지고 오랜만에 뵀는데
저도요? 네네.
네.
잘 불러드리고 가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다음 곡이 김종민 씨 인생곡이란
네.
네.
거죠.
아, 맞습니다.
아세요?
어떤 노래인지 아세요?
뭐?
어떤 노래요? 그렇습니다.
와.
와우, 많은 분들이 아세요.
이 노래는
네.
예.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코요태의 음악이 많은데도
네.
많아요.
불구하고 김종민 씨의 인생곡으로 많은 분들이 불러주고 계셔서
예. 예, 사실.
네.
이 노래는 김종민 씨가 노래를 잘해야 되거든요, 음향 감독님.
예, 예.
그래서 자기 목소리를 잘 들어야
네, 아, 이게 안 들리면 안 됩니다.
네.
되거든요.
쎄? 예, 예.
네, 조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향 감독님.
네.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김종민의 인생곡 뭐다?
네. 네, 맞습니다.
오, 제가 볼 때는 이분들 음악 나오면 가사 그냥 아실 것 같아요.
아,
그죠?
맞습니다. 네.
그럼 마이크를 좀 넘기고 함께 부를까요?
그럴까요?
그래요.
네.
자, 그럼 우리의 꿈 음악 주세요.
주세요!
자, 준비됐죠? 예. 내 어린 시절 우연히 들었던 잊지 못할 한마디, 이 세상을 다 준다는 매혹적인 얘기, 내게 꿈을 심어주었어. 자, 신나게 말도 안 돼 고개저도 내 안에 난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Yeah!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자, 우리의 꿈을 모아서 합니다. 자, 같이. 자, 한 번 더 갑니다. 자, 만나세요. 말도 안 돼 고개저도 내 안에 나 나를 보고 속삭여. 세상은 꿈꾸는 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할 수 있어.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아, 좋아요. 끝없이
시련들
밝은 내일 위한 거야. 하나, 둘, 셋,
야,
네.
감사합니다.
아, 분위기가 말이죠.
네.
네.
이렇게까지 좋으면
네.
예, 예.
이제 무대에선 저희들도
네.
네.
여러분들도 저희가 반가우시겠지만 무대에선 저희도 사실 좀 더 길게 오래 놀고 싶고 그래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불꽃놀이 시간도 정해져 있다 그러고
네네.
그렇죠.
아, 그러네.
네, 그래가지고
네.
이 시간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왜냐면
네.
네, 저희한테 할애된 시간이
할 수 있는. 예.
네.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
예.
아.
아, 저도 오늘은 <laughs> 왠지 좀 진하게 놀다 가고 싶은데
네. 네, 맞아요.
아하하하. 아, 이렇게 많은 분들과.
아, 이게 되지 않으니까 좀 마음이 좀 안타깝습니다.
네.
사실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기도 쉽지 않고, 여러분들도 이런 공연 사실 막 자주 할 수는 없으니까 이런
네. 그렇죠.
그렇죠.
날일수록 이게 좀 재밌게 놀다 가셔야 되는데.
완전 즐겨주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네.
빽가 씨도 뭐 한 말씀 하세요.
야, 오우, 즐겨주세요. 아, 예, 즐겨야죠.
아, 예.
네,
아, 저기 이미 즐기고 계신 분들한테 아, 더
아, 네. 아, 더 즐기시라고. 네.
이 정도로 즐기셔서 안
신나게.
네, 맞습니다.
됩니다.
그렇지.
네.
그러면 이제 즐겨야 되는 노래가 있는데 그
네.
네.
곡이 이제 마지막 곡이죠.
네, 마지막 곡이에요.
맞아요. 아, 왜요? 이제 불꽃놀이가 있어가지고.
네.
<laughs> 아, 이게 안 된다고 하시는데 이제 저희도 더 하고 싶죠.
네. 맞습니다.
네.
아.
근데 이제 그게 그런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저희 마지막 곡인데 조금 더 아쉬워해 주세요.
<laughs>
그쵸.
감사합니다.
네.
아, 이분들 좋은 분들이네.
아, 이렇게 아쉬워하다. 예, 이렇게
<laughs>
네.
아쉬워하시다니.
네.
그러면
네.
네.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까지 아쉬워하시면 저희도 사실은 그냥은 못 가요.
네.
그렇죠.
그냥은 못 가는데
네.
맞습니다.
대신 저희가 엄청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걸 하고 나서 저희는 이제 여기 관계자분과 눈을 마주치지 않고
네.
네.
급하게 퇴장할게요.
아, 그렇죠.
아,
왜냐면, 예, 제가
그죠?
<laughs> 네.
미안, 죄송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희 지켜주시는 거예요. 아, 좋아요.
네, 좋습니다.
다음에 익산에서 또 이런 거 있으면 코요태 불러달라고 하는 거예요.
야, 좋습니다.
와우.
자, 그럼 이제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이니까
좋습니다.
네.
네, 네.
김종민 씨, 빽가 씨 저 인사하고 노래 이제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정말 원광 새마을금고 45주년 시즌을 축하드리고, 저희 코요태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46년에 다시 한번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세요!
네, 아, 저희가 이제 오늘 그 KTX 타고 왔는데 너무 가깝더라고요. 2시간도 안 걸려요. 그쵸, 여러분? 그러니까 저희 뭐 불러주시면 뭐 2시간 오니까, 네, 네, 금방 오니까 자주 불러주시고 저희 오늘 익산 여러분들 또 좋은 에너지와 기운을 받아 가니까요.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금방 옵니다.
오, 즐겨주십시오.
네.
네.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과 굉장히 친숙한 그룹이잖아요.
네.
네네.
저희가 이제 데뷔한 지 벌써 올해로 몇 년 됐더라요?
25주년?
6? 네.
6주년.
26년이 됐어요.
네, 와.
와, 너무 금방 갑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 앞에서 막 멋지고 이런 거 원래부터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저희는 굉장히 한가합니다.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네.
예.
저희는 익산에 자주 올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예.
아, 그럼요.
거예요. 저희도 익산 시민 여러분 자주 뵙고 싶습니다.
그럼요.
이런 이야기를 이제 드리면서
좋습니다. 네.
네.
리더인 김종민 씨가 46주년에 보자는 거, 내년이죠.
네.
네.
빽가 씨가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걸린다는 거, 금방 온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생각보다 바쁘지 않다.
네.
그렇죠.
저희는 언제든지 올 준비가 되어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맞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여러분들도 돌아가시는 길에 정말 즐거운 추억 하나 쌓였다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네.
네.
좋겠고, 저희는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인사드릴 거예요.
맞습니다. 네.
네.
비몽이라는 노래 준비를 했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네. 네.
쉬워요.
저희가 무대에서 나나나나 와.
아우, 좋아요.
준비가 되어
되게 준비가
네.
있으시네요.
쌀을 외치시는데 지금 봉 들고 계시잖아요.
되시겠네. 자, 저 뒤에까지. 저 뒤에까지.
봉을 하늘 향해서 쏴! 드는 거예요.
쏴!
자,
이게 진짜 이쁘거든요.
굉장히 이뻐요. 굉장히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쁩니다.
하나, 둘, 셋, 넷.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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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나나나!
아우, 너무 이뻐요.
와우! 좋습니다.
이게 조명 감독님이 너무 감사하게 저희가 첫 끝에까지 하면 조명을 확 밝혀주셨다가
잔디 같아요. 네. 예.
네.
봉이 딱 이렇게 쏴 할 때는 조명 확 죽여주시고
오, 너무
와.
이게 너무 예쁘거든요.
이쁩니다.
네.
저희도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는 호응과 함께
네.
네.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laughs> 비몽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자, 준비하시고.
Oh, yeah! 자, 여러분, 준비됐나요? Come on! 자, 준비! 1, 2, 3, go! 자, 한 번 더! 자, 다 같이!
움직일 수 없어 너의 모습 앞에 너무도 달라진 표정이 차가운 말투와 날 피하는 눈빛 예전의 네가 아니야. 이유라도 대봐 내가 알 수 있게 왜 나를 떠나려는지. 마음 약한 내가 쓰러져 올 것을 누구보다 알면서.
예!
어떻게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우리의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 울어도 상처로 남겨진 내 말 알잖아.
나를 피하려고 애써가지고 내가 다지고 아주 뭔가 날 봐주려 해.
저기 계단에
이건 꿈일 거야, 분명 아닐 거야. 아무리 위로해봐도 자꾸 멀어지는 너의 뒷모습은 난 다시 눈물 뿐이야.
그 순간만은 진심이야. 누굴 향해 냉정하게 또 가는 거야. 이대로 가지마. 남겨진 기억 어떡하라고. 흐르는 눈물도 버려진 슬픔도 우리가 두고 가. 그런 말 하지마. 행복하기를 바란다는 말 평생 울어도 상처로 남겨진 내 말 알잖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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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요? 뭐라고요?
앵콜이요? 아이고, 앵콜이요?
와우!
와, 앵콜이 나오다니.
아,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야, 여러분, 앵콜을 원해요?
아, 또 이렇게 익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수 없죠?
하긴 저희가 또 안 할 수 없는 곡이 하나 있죠?
그렇죠.
안 한 노래 하나 있죠?
네, 맞습니다.
네.
어떤 노래 안 했죠? 순정 안 했죠?
네.
자, 그러면 이 노래는 어떻게 들어야 되냐?
아, 그쵸. 여러분.
지금 일어나서 나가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분들 티 안 나게 자리에 계신 분들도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와우! 자, 여러분, 마지막
자리에서 일어나볼게요.
일어나!
곡이거든요.
우리 자, 편하게 일어날게요.
정말 마지막, 오늘이 또 오지 않습니다.
다 일어날게요. 좋아요. 네.
대신 중간중간에 저희 멀리 계신 분들도 잘 보이시라고 저희 잡아주고 계시는 큰 감독님들이 계세요.
네. 네. 네.
좀 높이 올라가 계시니까 혹시라도 뛰시다가 감독님들 이렇게 다치시면 안 되고 여러분도 다치시면 안 되니까 제자리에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뭐 저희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건 아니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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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께서 외쳐주신 <laughs>
앵콜.
네. <laughs> 네.
앵콜곡 서로 짠 앵콜 순정 불러드리고 인사드릴 건데요.
예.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자, 그럼 저희는 네?
발이, 예, 발이 땅에 붙어있으면 안 되고 계속 뛸 거예요.
발이 땅에 붙어있으면 안 된다고?
좋습니다.
네.
오케이.
네.
자, 순정 음악 주세요!
It's this time, baby.
소리 질러 레디
Ladies, yeah.
예!
나를 포기했어. 너만 사랑했어. 그것만으로도 부족했어. 난 바보 같은 내게 이럴 수 있어. 영원히 함께 있자고, 죽어도 같이 죽자고 눈물로써 맹세했는데 다 필요 없어.
다시 생각해봐. 내게 이러면 안 돼. 살 수가 없어. 제발 날 도와달라고 애원하며 붙잡고 싶어.
어느 날 갑자기 슬픈 내게 다가와 사랑만 주고서 멀리 떠나버린 너.
뛰어 뛰어!
위로, 위로!
자, 여러분 즐거우세요. 그럼 다 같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조심히 기도하세요.
네, 우리 코요태 만세 여러분 모두가 함께 다 우리가 하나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모처럼 만의 일인지요.